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함께 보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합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의 정렬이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정렬이라는 건 이제 방향을 정확하게 맞춘다는 거죠. 어, 베드로가 거짓말로 한 말은 아닐 겁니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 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한 말이겠죠. 그런데 그럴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아, 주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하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억울한 일 닥치면은 거기에 묶이잖아요. 아, 근데 그게 너무 손해가 된다. 양보하기 힘들잖아요. 어, 그래서 내가 억지로 참고 내가 희생하고 그래서 막 주님을 위해서 하고, 이게 작은 것에서도 쉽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나랑 입장만 안 맞아도 주장만 안 맞아도 막 못 견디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 내게 있는 참된 가치를 발견해서 아, 이게 진짜 소중한 게 내게 있구나 라는 것이 늘 발견되어져야 저절로 되는 겁니다. 그죠? 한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진 부자가 좀 힘든 사람 도와주는 건 쉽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나도 먹고 살기 힘든데 그걸 어, 도와준다? 그게 쉽지 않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영원한 생명, 부활의 능력을 소유했다라는 것이 내게 확인되어질수록 우리 모든 창조의 능력, 재창조의 능력이 내게 있다는 것이 확인될수록 저절로 어, 희생과 양보는 되어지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정확하게 말하면 희생 양보도 아니에요. 우리는 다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정렬되지 않으면 문제 오면 흔들려야 돼요. 문제 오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막 그 억울한 일, 특히 억울한 일이나 나랑 도저히 이해 안 되는 문제를 당한다. 그때에 못 견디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 말은 우리도 막 십자가를 따라줘야 된다 이 말도 되지만 내가 끝낼 문제를 대신 끝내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베드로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하는 말 그대로 됐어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죠. 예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배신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알고 계세요. 그리고 가룟 유다가 자기를 팔 거라는 것도 얘기하셨어요. 그 말씀대로 다 됐죠. 그러면 예수님의 기적을 그렇게 많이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 뭐 대단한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 다 봐놓고 제자들은 도망갔습니다. 왜냐? 그게 우리의 모습하고 같은 거 아닙니까? 부활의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도 자꾸만 문제 앞에서 흔들려요. 갈등 앞에서, 위기 앞에서 흔들려요. 그러면 가룟 유다, 베드로 다 지금 뭐에 잡혀 있느냐? 불신앙을 이기지 못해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미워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팔았다라는 죄책감 때문에 자살하잖아요. 삼 년 동안 함께한 예수님을 미워하거나 싫어하거나 이게 아니에요. 뭐가 없었냐? 믿음이 올바로 정렬돼 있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참 복음이 무엇인지 거기 답이 안 난 거예요. 참 복음이 무엇인지 답이 안 나니까, 아니 상황과 환경 따라서 이제 탐욕을 따라가서 신앙생활 합니다. 신앙생활 아니죠. 종교생활이죠. 베드로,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내가 따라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셔야 되는 걸 몰라요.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할 거라는 사실을 아무도 안 믿었어요.
네가 나를 지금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오리라 했어요. 주님을 증거하다가 죽게 되는 베드로의 미래를 말합니다. 그죠? 바른 믿음의 정렬이 되면 끝나는 거예요. 어, 이렇게 연약했던 베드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되죠. 그런데 마가 다락방에 성령 충만 받고 나서 바뀌어집니다. 그래서 왜 자꾸 기도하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아니 내 기도 제목 다 더 정확하게 더 알고 계시는데 다 할 수 있는데 왜 기도하라고 합니까? 이유는 하나입니다. 믿음의 정렬. 기도할 때 믿음이 정렬되어져요. 그 믿음의 정렬된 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충만 받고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달라집니까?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 일으키니까는 당장 종교 재판 열리잖아요. 앉은뱅이를 일으킨 게 문제가 아닙니다. 뭘 꼬투리 잡습니까? 왜 얘기하지 말라고 한 그 나사렛 예수 이름을 얘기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죠? 참 유치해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킨 게 뭐가 문제입니까? 그것 때문에 생길 문제들이 심각해요. 누구 입장에서요? 그 유대인들 입장에서요. 앉은뱅이 일으킨 게 뭐 잘못입니까? 근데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괘씸죄입니다. 사람들 간에서도 제일 무서운 게 괘씸죄 아닙니까? 그건 이유도 없고 답도 없고 타협도 없어요. 아, 저, 저, 저 교만하다. 이런 식으로 찍어버린 건 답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 얘기한 베드로를 종교 재판 자리에다가 세우면 혐의는 안 되지만 겁먹고 이제 안 하겠습니다 이럴 줄 안 거예요. 왜냐, 베드로는 그래 왔으니까 지금까지. 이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난 뒤 십 년 뒤가 아닙니다. 몇 달 뒤예요. 그러니까는 생각하기를, 아, 이렇게 겁주면 베드로가 이제 안 하겠습니다 이러지 않겠냐, 그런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내가 천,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 주신 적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있으면 가져와 봐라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베드로 맞느냐 이래요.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혐의가 되는 건 아니니까 뭐 앉은뱅이 일으킨 게 뭐 큰 문제입니까? 죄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에이 다시 하지 마라 하고 풀어줍니다. 그러니까 풀, 풀려나면서 베드로가 뭐라 합니까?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다. 어떤 증인이요? 우리의 모퉁이 돌 되시는 그리스도, 완전한 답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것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졌죠. 그래서 베드로는 나중에 결국 순교하게 됩니다. 순교할 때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순교자로 서게 되죠. 그 제가 궁금해갖고 찾아봤어요. 아니 순교하는 건 알겠는데 왜 그럼 왜 거꾸로 십자가를 졌을까? 근데 베드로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내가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 아닙니까? 예수님하고 쭉 같이 생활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런 부, 부인했던 베드로를 예수님이 다시 찾아와가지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막 이러고, 그래서 용서해주고 다시 마가다락방의 주역으로 서고, 베드로가 뭐라고 하면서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렸느냐? 내가 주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릴 수 없다 그랬어요. 나는 주님하고 똑같이 십자가에 매달릴 수는 없다. 날 거꾸로 매달아라. 그 뭔가 베드로의 지나온 인생의 간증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 모든 문제 끝냈어요. 연약한 죄인이었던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면 내가 순교한다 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내가 잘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십자가에 순교하겠다. 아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끝났습니다. 그게 안 되면 문제 갈등해야 돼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다시 오셔야 된다니까. 그러면 내가 십자가로 다 끝냈다가 안 되면 다시 오셔야 될 일 아닙니까? 다시 오실 일은 없습니다. 왜냐? 다 끝낸 게 사실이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걸 안 붙잡는다면 다시 오셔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우리가 다 끝냈는데도 자꾸 안 끝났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어린애가 그 밖에서 공놀이 하다가 유리창을 깬 거예요. 이걸 말을 할까 말까? 부잣집이라 유리도 비쌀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간 겁니다. 그 주인한테. 주인한테 가가지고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실수로 공놀이 하다가 이 유리창을 깼습니다. 죄송합니다. 사과했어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보니까 기특하거든요. 아, 그래, 괜찮다. 괜찮으니까는 이제 용서해 줄 테니까는 집에 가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집에 가갖고 다 갔어요. 갔는데 생각해 보니까 이 불안한 거예요. 그 아이가. 아, 진짜 용서받은 걸까? 혹시 나중에 문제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다음날 찾아옵니다. 아저씨, 진짜 아직 안 믿어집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진짜 잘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걱정하지 마라. 어? 절대 문제 없으니까는, 아, 내 유리창 안 그래도 이거 사람 불러가지고 가라, 가려고 불렀다. 걱정하지 마라. 용서했으니까는 어, 편안하게 가라. 갔어요. 갔는데 또 불안하거든. <laughs> 그 다음날 또 찾아온 겁니다. 아, 용서해 주십시오. 좀 이 아저씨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라 하냐. 야, 진짜로 내가 어? 계약서를 쓸까 각서를 쓸까, 난 도저히 너를 용서했다. 용서했으니까 빨리 이제 다시는 오지 마라. 이것 때문에 다시 오지 마라 하면서 막 선물도 해가지고 막 줬어요. 어, 이거 믿음, 믿어라 좀 하면서 막 과자도 주고 간식도 주고, 어, 이제 괜찮다, 어, 기특하다 그래, 괜찮아 가라. 또 찾아왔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이제 짜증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용서했다고 하는데 내 말을 안 믿는 건가? 날 우습게 생각하는 건가? 꼭 교회 다닌다, 신앙생활 한다면서 이러고 있어요. 확신이 안 서요. 그러니까는 막 맨날 하는 게 뭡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저거 해 주십시오. 안 믿어져요. 뭐 의심이 생긴다? 안 믿어져요. 그래서 무슨 행동을 합니까? 계속 문제, 갈등 오면 흔들리는 거예요. 믿음의 정열이 안 서요. 주신 약속을 안 붙잡아요. 그러면 반대로, 아니 난 용서받았으니까 이제 뭘 해도 괜찮다. 뭘 해도 괜찮은 거하고 용서받은 거하고 용서 받을 것하고 이제 그걸 이용해 먹는다. 그건 완전 나쁜 인간이죠. 사기꾼이죠. 그래서 그 용서해 준다고 했지 안 혼낸다고는 안 했습니다. <laughs> 그죠? 하나님의 자녀로 삼는다고 했지 자녀를 안 혼낸다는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계속 이상한 길로 간다? 바로 잡기 위해서 회초리를 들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이스라엘 재형당한 거 아닙니까? 바로 잡도록. 근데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이 박탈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나의 인생을 붙잡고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연약해도 상관없고 부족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맘대로 자꾸 가려고 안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이제는 믿음에 뭘 갖춰, 뭘 하라고요? 정열을 갖추라 했어요. 하나님과 방향 맞춰라. 연약한 자 하나님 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한 자들을 주로 많이 쓰셨어요. 무식한 자들 하나님이 주로 쓰셨습니다. 그죠? 아, 유능, 유능하고 유식하다고 안 쓰시는 게 아니라 무식한 자들을 주로 쓰셨어요. 유식한 자들은 이제 꺾어서 쓰셨죠. 그죠? 유능하고 막 바울처럼 많이 가지고 지식이 있고 이런 사람들 무너뜨려 갖고 쓰셨습니다. 또 뭐 쓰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무슨 말입니까? 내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능력이 있어요. 그것을 알고 방향 맞춰라 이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쓰십니다. 오직의 사람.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내 인생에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니구나. 그걸 내가 딱 가지고 있으면 돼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어떻게 해요? 항상 함께 있겠다 했어요. 어쩌다가 크리스마스 때 부활절 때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붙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늘 예수 얘기하는 거예요. 뭐 출애굽기 얘기를 해도 예수, 민수기 얘기를 해도 예수, 아가서 얘기를 해도 예수. 왜요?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겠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늘 예수라. 왜냐? 그렇게 하라 했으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우리의 모든 문제 끝 예수. 그분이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나의 모든 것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증거도 예수 그리스도.
영적 싸움의 유일한 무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생을 사용하실 유일한 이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응답받을 유일한 이유 예수 그리스도. 다른 게 없습니다. 다른 걸로 하려니까 문제 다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믿음에 정렬된 자는 영적인 군사로 쓰임받게 됩니다. 정렬이 안 되면 군, 군인으로 쓰임 못 받아요. 옛날부터 그 싸움 잘하는 거는 싸움 잘하는 거는 꼭 군인 아니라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군대하고 싸움 잘하는 집단하고 이게 싸워가지고 싸움 잘하는 그런 용병들이 이긴 적이 없어요. 일 대일로 싸우면은 그 군인이 못 이기는 경우 많거든요. 근데 일 대일이 아니라 전쟁을 하면은 군, 군인 훈련 받은 사람이 무조건 이겨요. 왠지 압니까? 정렬. 내가 잘 싸운다고 막 나가, 나가는 사람 반드시 패해요. 정렬이 됐으니까는 딱 어떻게 하면은 둘러싸서 싸울 수 있는지 그게 훈련이 돼 있어요. 어떻게 하면은 딱 적이 올 때에 최소한의 피해로 막을 수 있는지 이게 돼 있다니까요. 이게 안 돼 있으면요, 전쟁 나면은 서로 죽입니다. 그래서 군사 훈련이 안 된 사람들 이제 전쟁에 급하게 내보낸 경우 있잖아요. 뭐 우리나라에서 한국 전쟁이라든지 뭐 뭡니까? 이제 젊, 젊은 청년들이 나간 그 전쟁들이 있어요. 그 제일 큰 차이가 뭐냐? 그 훈련이 제대로 안 된 병사들은 생존이 안 돼요. 그래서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럴 때 훈련 못 받은 군대들, 군인들이 막 그 뭡니까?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때 급, 급, 급히 뽑아갖고 간 적이 있어요. 그 병사들이 차이가 나는 게 뭐냐? 생존입니다. 생존. 어떻게 생, 살아남는 법을 몰라요. 총을 잘 쏘는 거는 금방 훈련이 돼요. 그죠? 막 싸우는 거는 원래 잘하는 사람이 근데 군대 오면 잘해요. 근데 훈련 많이 받고 실전 경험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의 차이는 생존입니다. 그래서 막 당황하면은 막 자기 막 쏘다가 자기 병사들 뒤에 쏘고 그러지 않습니까? 같은 아군을. 그래서 우리나라 전쟁 때도 적군 총알 맞은 사람보다 하, 자기 아군의 총알 맞은 사람이 더 많대요. 뒤통수 맞고 막 안 보고 막 쏘니까.
믿음의 정렬. 그만큼 중요합니다. 안 그러면 서로 죽여요. 팀, 팀을 막 죽인다요, 우리 팀을. 그래서 올바른 참 복음이냐를 정렬해봐요. 다른 건 뭐 복잡할 게 없습니다. 내가 가진 지금 이 생각이 진짜 복음이냐. 모든 문제 다 끝냈다는 게 복음 아닙니까? 모든 사람 다 살리는 거 아닙니까? 아, 나만 복음이다. 이게 진짜 복음입니까? 어떤 사람 예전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는, 우리 목사님이 얘기하는 말씀은 똥물이고 <laughs> 내가 말하는 게 생수다. 이런 진짜 그런 사람이 있었다니까요. 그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그 틀린 겁니다. 아, 우리 하는 그 전도 현장 가는 거 같이 와봐라. 너네는 되냐? 우리는 된다. 이런 그런 거 많이 했다니까요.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다. 오직 예수다. 그게 진짜 예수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직 예수하는 그 흉내내는 그 귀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예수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편짜고 교회를 막 혼란스럽게 하고, 오직 그리스도 얘기하는 그걸 뒤에서 막 움직이는 귀신 세력, 흑암 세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막 문제를 일으키고요. 오직 예수 진짜 하면 다른 사람 이해됩니다. 그죠? 그리스도 다 끝냈는데 내 생각이 꼭 옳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 진짜 하면 다른 사람 용서하게 됩니다. 그죠? 수용하게 됩니다. 그렇지. 그리스도가 필요하지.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예수 진짜 오직하면 함께 갈 수 있어집니다. 왜? 내 생각보다 더 옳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아닐까요? 내 계획보다 완벽한 하나님 계획을 아닐까요? 다 합쳐서 하나님 계획 이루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은 쉬워집니다. 왜냐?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 그럼 내가 운전 안 하는데 타 있는데 뭐가 불편하고 뭐가 힘듭니까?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믿음으로 정렬되어진 그리스도의 군사로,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이제는 파수꾼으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 십자가에 다 끝낸, 다 끝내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나의 모든 과거를 넘어서고 발판 삼아 이제는 모든 사람 살리는 응답이 회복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정열로 나를 살리고 모든 사람 살릴 우리 모든 전도자들 머리 위에 온라인으로 모바일로, 모바일로 함께 예배드리며 믿음의 바른 정열을 할 우리 늘좋은교회 현장 후대 위에 오늘 금식으로 릴레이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주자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